이 한수원 우리 전용갑 부사장님께 자, 이 원전 안전성 문제 관련해서 이제 그동안 문제점으로 지적된 이 최저가격 입찰제, 그거를 최고 가치 입찰제로 바꾸신 거, 그건 뭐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앞으로 건설 계획이 확정된 신고리 5, 6, 7, 8호기는 이게 제대로 작동이 돼야 되겠죠.
예.
그런데 지금 문제가 됐고 또 역대 최저 낙찰가율이죠.
예, 예.
61.51%. 이걸 기록한 신고리 3, 4호기에 대해서 건설 중단하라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데 이거를 그 최고가치 입찰제 정신을 좀 적용을 하면 안 될까 싶어요. 그래서 안전진단, 정밀 안전진단 이런 걸 하실 생각이 없나요? 그리고 그런 정신을 좀 반영할 생각이 없습니까?
현재 그 계약 상태이기 때문에 그 뭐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러나 그 안전하게 원전을 시공하는 그런 입장에서 저희들이 철저히 관리 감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그 말씀 그대로 앞으로 여기서 문제가 안 되도록 꼭 좀 해주십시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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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하겠습니다.
저희들이 지켜볼 겁니다. 예, 이상입니다. 나머지는 서면에 하겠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 좋은 일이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다음에 권은희 위원님 질의해 주십시오.